안녕하세요, 민미꾸리 용현수입니다. 자, 자, 뭐 자켓 종류, 예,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하이브리드, 예, 하이브리드 자켓. 자, 하이브리드 자켓이라면은, 어, 뭐, 딴 거 없습니다. 예, 우-, 제가 추천드리기 너무 좋은 자켓입니다. 뭐 낚시, 등산, 뭐 딱 정해진 이 옷을 입고 딱 뭘 정해진, 우리 낚시복은 딱 좀 낚시를 가야 될, 예, 딱 입으면 낚시를 가야 되는, 예, 낚시복 자체가, 예, 낚시복 자체가 입고 등산 가기는 좀 그렇죠. 예, 전문 브랜드에서 나온 낚시복, 그런 거 딱 추천드리는 게, 낚시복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좀 그런데, 오히려 등산복, 등산 의류를 낚시 쪽에 대입시키는 건 괜찮아요. 예, 그렇지만은 얘는 낚시, 등산, 뭐 캠핑, 뭐 아웃도어 가릴 것 없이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는 거, 예, 겨울에 특히. 그래서 하이브리드 자켓입니다. 예, 하이브리드 자켓. 제가 얘를 설명을 뭐 드리려고 해도 설명은 원래 지금 여기 지금 본판에 설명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제가 길게 설명드릴 거 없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신제품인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다 빼먹고, 예, 다 빼먹고 이제 땡처리 찌끄레기 남았습니다. 예, 제가 딱 좋아하는 땡처리. 그렇다고 뭐 사이즈가 없다든지 색상이 없다든지 뭐 수량이 없, 수량은 지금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수량은 역시 땡처리밖에 없습니다. 지금 다른 사이트 다 뒤져봤는데 뭐 이렇게 몇 장씩 몇 장씩 몇 장씩 몇 장씩 몇 장씩 사이즈는 다 있어. 예, 사이즈는 다 있고 뭐 몇 장씩 몇 장씩 몇 장씩인데 뭐 입맛대로 웬만하면 뭐, 뭐 구입하실 분들은, 예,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판매처도 여러 개가 있고. 예. 자, 설명은 제가 할 필요가 없다는 게, 어, 죄송합니다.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끊었습니다. 자, 설명은 할 필요가 없다는 게, 여기, 요, 요거만 보셔도 그냥, 예, 뭐, 레마, 이거, 그거 만든, 이거, 요거 다 읽어보시면 돼, 그냥. 예, 쭉 여기, 여기 처음 들어오시면 여기서도 뭐 방수되는 거, 뭐 안에 패딩으로 되어 있고, 뭐 이제 레마 소재라서 아주 부드럽고 착용감 부드럽고, 이제, 뭐 이제, 종류도 이제 두 종류, 예, 지금 방금, 방, 방금 본 모델하고 틀리죠. 예, 작년에 추천드리지 않았던 이유가 당연히 가격이 지금 이 가격보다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이 가격보다 작년에 추천드릴 때 이 가격보다 저렴하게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여러분께 추천드릴 게 많았기 때문에 뭐 추천 안 드리는 겁니다. 저는 어차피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 땡처리 쪽으로 나오는 떨어진다든지 뭐 신상 여러분께 뭐 추천드리고 하는 뭐 저는 그런 성질이 아닙니다. 예, 제, 제 성향이 그런 것도 아니고요. 무조건 일단 떨어졌다 그러면은 떨어지고 사이즈 어느 정도 있다, 예, 그러면 여러분께 추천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뭐 나는 기능성 자켓을 니놈이 하도 많이 추천을 해가지고 기능성 자켓을 가지고 있다 하신다고 해서 뭐 댓글에 이제 그만해라, 댓, 뭐 기능성 자켓을 이제 나도 있으니까 이제 그만해라 이러시면 안 돼요. 예, 왜냐하면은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릴 때 뭐 기능성 자켓도 많이 추천을 드렸지만은 수량이 많이 있는 기능성 자켓도 있었고요. 수량은 많이 없지만은 많이 구매를 하고 싶었지만은 수량은 몇 개 없어가지고 금방 동나버린 자켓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걸 하나 구매했다 해서 이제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올리지 마 이러시면 안 돼요. 예, 이거를 또 필요로 하시는 분은 또 있기 때문에. 자, 두 종류입니다. 이렇게 두 종류로 나와 있습니다. 두 종류. 지금 보시면 두 종류로. 이거는 좀 제가 볼 때 조금 좀 도심형 스타일인 것 같고요. 얘로 가면은 이제 조금 이제 뭐 도심과 뭐 지금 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우리, 예, 뭐 입을 수 있는 건데 이 취향이죠. 뭐 제가 뭐 이, 제가 단정 짓기는 그렇고요. 자, 뭐 출시 가격 뭐 이십오만 구천 원인데 이십오만 구천 원에 작년에 뭐 판매를 이십오만 구천 원에 판매를 안 했습니다. 작년에도 한 육만 원대, 칠만 원대, 뭐 육, 칠만 원대, 오, 육, 칠만 원대 뭐 요렇게 판매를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뭐 단돈 삼만 원대까지 이렇게 떨어졌는데, 어, 얘 지금 뭐 구입하시면 지금 뭐 겨울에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안에 뭐 내피, 이너웨어 잘 착용하시면 겨울에도 충분히 가능하고, 뭐 봄, 가을, 예, 열, 한여름 빼고, 예, 여름 빼고는 다 가능합니다. 자, 제가 뭐 설명을 따로 안 드린다는 게, 어, 뭐 서-, 들어오서 보시면 돼요. 제가 이거 지금 뭐 그냥 그대로 읽어드릴 필요가 없이, 예, 그 뭐 전부 다 설명이 너무 잘 됐어요. 이 종류별로 색상도 잘 나와 있고 디테일 컷, 예, 그리고 성능이라든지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나와 있어가지고 저는 뭐 여러분들께 웬만하면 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약간이라도 설명드리는데 이건 진짜 아무것도 뭐 없어요. 따로 설명드릴 게 너무 잘 됐어요. 제가 이거 괜히 그냥 읽어드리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더, 더 짜증날 것 같아요. 자, 소프트 기모, 안감은 소프트 기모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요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안-, 안감이 이제 또 패딩식으로 이제 안감이 이제 패딩식으로, 예. 기능은 뭐 기본적인 방수 다 똑같아요. 예. 디자인이라든지 요런 거, 그리고 안감이 이제 기모로 돼 있다는 거, 아니면 요런, 요런 이제 안감이 이제 다이아몬드 커팅 요런 식으로 돼 있는 거, 예. 뭐 기본적인 생활 방수 다 되고요. 예. 자, 요거 확인하시고, 예, 레마 상당히 강조하는데 고급 레마 소재, 예, 요것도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이십만 원 후반대 나와가지고 삼만 원대 떨어져 있습니다. 예, 그냥 루트 A라고만 치시면은 네이버에 루트 A라고만 치시면 되는데, 네이버, 예, 루트 A 치시면 되는데, 루트 A만 이렇게 치시면은 뭐 사만 원대 이렇게 지금 이제 많이 떨어져 있어요. 다. 예, 다 사만 원대, 뭐 삼만 구천육백 원 무료 뭐 떨어져 있죠. 예. 그렇지만은 제가 혹시나 또 더 혹시나 이만 원대까지도 찾을 수 있을까 해서 뭐 이렇게 또 패션 플러스니 하프클럽이니 뭐 아이스탕몰 뭐 다 쳐봤는데, 어 그냥 뭐 입맛대로 그냥 편하게, 예, 루트 A 하이브리드라고 그냥 여기, 예, 패션 플러스 들어오셔가지고 루트 A 하이브리드라고 치시면 루트 A 하이브리드, 루트 A 하이브리드, 예, 하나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예, 삼만 원대 그냥, 예, 여기, 여기 지금 그냥, 그냥 루트 A라고 쳐도 그냥 삼만 원대, 예, 삼만 원대, 삼만 원대, 뭐 사만 원대 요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냥 삼만 원대 정도면은, 어, 여기 들어오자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패션 플러스 그냥 들어가가지고 루트 A 하이브리드 그냥 치시면 돼요. 그냥 검색창에다가 쿠폰 받고요.
루트 A 하이브리드, 루트 A 하이브리드라고 그냥 치시면 돼요. 루트 A 하이브리드. 얘, 검, 얘 이름에, 예, 하이브리드가 들어있기 때문에 뭐 울트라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하이브리드 웜 점퍼, 예, 요거만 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뭐 쿠폰 할인 받고 뭐 요거 받으면은 삼만 원대 그냥 구매 가능하고요. 사이즈나 색상은 지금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뭐 구십오, 백오, 백십, 구십오, 구십, 백, 백오, 백십, 구십오. 이게 이제 작년에 팔고 남은 찌레기입니다. 찌끄레기, 찌끄레기. 근데 지금 수량은 지금 어느 사이트 들어보면 막 세 장, 다섯 장, 두 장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지금 여기도 지금 웬만하면 여기도 수량 나와 있을 때가 있는데 수량이 지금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이것도 수량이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뭐 필요하신 분들 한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설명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이것만 봐도 뭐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필요 유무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경량 패딩 아니고요. 어, 방한되고 뭐 방수, 생활 방수되고 하지만은 경량 패딩 쪽은 아닙니다. 우리 야상 자켓이라고, 야상 패딩이라고 보셔야 돼요. 야상, 야상, 야상에 가까운, 아니면 택티컬 자켓, 겨울용, 봄, 봄, 가을, 겨울용 택티컬 자켓, 그리고 겨울에도 착용 가능한 택티컬 자켓이라든지 뭐 그런 하이브리드, 그래서 하이브리드 자켓입니다. 자, 루트 A 치시면은 메인에 나오고요. 여기서 삼만 구천 원짜리 들어가셔가지고 어, 요거 그대로 보시면 패션 플러스 그대로 그냥 삼만 구천 원 요거 치-, 치셔가지고 얘만 구매하실 분은, 얘만 구매하실 분은 그대로 지금, 네. 얘, 얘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사이즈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있고 뭐 다섯 개죠. 여기, 여기 근데 사만 원대, 사만 원대, 사만 원대. 그래서 제가 쳐봤더니 루트 A 하이브리드, 루트 A 하이브리드 이렇게 치면은 삼만 원대 나옵니다. 예, 두 종류가 또 다 같이 나오고요. 설명 보시고 필요한 거. 그리고 이거 울트라, 울트라하고 하이브리드하고 구분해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울트라하고 하이브리드 요 두 종류입니다. 예. 하이브리드 웜 점퍼하고 울트라, 예, 이거 구분하셔가지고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는 뭐 지금부터 하면은 봄, 또 봄까지 이렇게 또 딱딱 연결이 돼갖고 잘 입기 딱 편합니다. 예. 따로 제가 더 설명드리면 여러분들 뭐, 예, 조-, 뭐 기분 좋아하실 분 아무도 없고, 예, 좋게 보실 분 아무도 없고 <laughs> 최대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날씨 따뜻합니다. 네, 날씨 따뜻하고 요번 주말까지는 따뜻한 걸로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말 지나고 월 하수만 이제 또 혹한이 다시 찾아온다. 예, 요번 주말까지는 날씨가 그, 그나마 괜찮은 걸로 되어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